코시모르테 레이저 거리 측정기 줄자는 실용성과 디자인이 뛰어난 제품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레이저를 이용한 빠르고 정확한 거리 측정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Artlist dot i o.
최대 삼십 미터까지 측정할 수 있으며 다양한 측정 모드를 지원해 면적과 부피 계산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간단한 버튼 조작으로 실내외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LCD 화면을 통해 결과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가구 배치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극찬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사를 준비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